피부에 대한 걱정, 고민을 안고 사시는 분들, 지금부터 어떤 화장품이 좋은지 또는 어떤 성분이 좋은지 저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죠.
요즘에 제약회사에서 좋다는 상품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좋다, 저것도 좋다. 도대체 뭘 선택해야 돼? Too much information, TMI에 시달리시는 분들, 오늘 저희가요, 이것저것 방황하지 않도록 피부 타입별로 정확한 방향을 제시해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제가 화장품 잘 골라주는 옆집 오빠로서 좋은 화장품 잘 한번 저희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제약회사의 크림을 지난번에 해봤었잖아요.
네.
이번에는 팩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1일 1팩 시대잖아요.
네.
여기 3일 연속 팩을 붙이고 있다는
네.
오.
화장품 잘 사줄 것 같은 우리 오빠.
네, 잘 골라줍니다.
예.
이제 사주지는 않고 잘 골라는 줘요.
잘 안 사줘요? 사줘야 되는데.
네, 사실은 뭐 여러 가지 화장품들이 많다 보니까 원래 또 너무 많으면 귀한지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골라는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워낙 불모지였으니까 이렇게 하루에 한 팩씩 하다 보니까
계속 얼마지? 또 경쟁인가요?
네.
제대로, 그러니까요.
<laughs>
모내기부터 해서 정말 밭을 잘 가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맞아요.
네.
야, 이거 신기하더라고요. 하나씩 물론 뭐 제형감들은 다 다른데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오늘 이 시간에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되는 거죠.
네.
이번 팩도 제약회사 팩 세 가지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팩이 너무 많아요. 한 장만 써도 조금 제일 좀 즉각적인 효과 플러스 좀 자극이 없었으면 좋겠다. 근데 제약회사 좋은 게 그거잖아요.
맞아요. 특히
성분에 있어서 배합에 있어서 일단 조금 믿음이 가잖아요. 잘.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워낙 안 좋아서 아무거나 쓰면 진짜 안 되거든요.
네.
조금이라도 성분이 안 좋으면 뭐가 나기 때문에 성분을 꼼꼼하게 따져보는데 제가
그래서 제가 골라볼까요? 분명히 긴급진정 사이렌스 마스크.
맞아요. 여기 사이렌 삐뽀 삐뽀.
그죠, 그죠? 긴급진.
긴급진정 사이렌스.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그러니까 크림은 제가 마데카 크림을 제일 먼저 써봤지만 삐뽀뽀뽀 진짜 제 얼굴에 SOS 삐뽀뽀뽀가
응. 네. 진짜.
야, 이건
빨간불이 켜졌기 때문에 진짜 이거
이스키아.
진짜 그렇게 써 있어요. 긴급 진정
네.
사이렌 마스크.
사이렌 마스크.
예.
대우제약 거죠. 이스키아 브랜드. 네.
SNS 아나운서 크림이 얼마 전에 인기가 많았잖아요.
오, 그게 이거, 이 브랜드.
그 크림이 이스키아 브랜드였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도 몰랐는데. 그래서 그 대우제약에서 이번에 그 가지고 나온 것이 두 가지더라고요.
네.
탄력이랑 진정이랑. 저는 이제 진정을 진짜 많이 썼는데
탄력, 진정.
네.
탄력 진정인데 두 가지 공통된 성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일단 두 개 다 공통적으로 그렇죠.
히알루론산. <laughs> 싹.
<laughs> 예, 교집합 하려고 그랬는데
예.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 예, 히알루론산은 아시죠?
네.
홈쇼핑에서도 굉장히 많이
진짜 많이 알아요.
맞아요.
예, 교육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왜 그거 이렇게 차오르게 하는 거잖아요. 이게
네.
수분을
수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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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분.
수분.
끌어당기는
끌어당기는. 자기 몸집에 막 몇십 배를 끌어당기는.
저도 알아요.
몇십 부의 분자 한 개당 216개.
네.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이 대우제약이 원래 안과 전문 그 제약 회사 브랜드로 또 이게 탄탄한 회사라서 원래 이렇게 우리 안구건조증 심할 때 인공눈물 많이 넣는데 그 안에 또 히알루론산이 있잖아요.
네.
근데 안과용 히알루론산이 분자량이 제일 적어서 되게 깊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게
그럼 그거요? 그걸로 만든.
네.
등급이 있어요.
네.
등급이 제일 낮은 게 화장품용, 그 다음에 일반 메디컬용, 그 다음에 안과용 히알루론산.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일반용 화장품용은 히알루론산 이렇게 커서 한 6개를 물 분자를 이렇게 끌어당기면 안과용은 12개.
네.
좋다.
분자가 더 약해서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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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이게 등급이 높은 등급이라서 굉장히 고퀄리티래요.
진짜 삐집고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게 그냥 히알루론산도 좋지만 그
아.
네.
안과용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순도가 99.67%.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근데 이게 또 레이어드 시스템이잖아요.
99.67%.
근데 속이랑 겉까지 같이 두 번은 또 이게 다스린다고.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진정이 지금 필요한 얼굴에 빨간 삐뽀삐뽀 올린 피부이기 때문에 시원한 그런 느낌도 들어야 되는데 이탈리아 온천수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그쵸. 좋다. 수분감 터지네요.
마린 콜라겐까지 각 10,000 ppm.
10,000 ppm.
자, 그리고 제가 제일 먼저 진정 때문에 골랐는데 아까 제가 마데카 크림에서 굉장히 열을 올리면서 나 이 성분 너무 좋아했던 센텔라 아시아티카 이제 아시죠?
네. 성분 하나하나.
말은 어렵지만
네,
병풍, 병풍, 병풍.
그렇죠.
병풀, 병풀, 풀.
그
병풀잎.
네.
네, 호랑이 풀.
병풀잎. 네, 그 센텔라
네.
그죠?
아시아티카가 10,000 ppm이 들어가 있대요.
10,000 ppm.
이거 진짜 저는 깜짝 놀란 게 팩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1,000원짜리도 있고 굉장히 천차만별이잖아요.
네.
함량과 그다음에 이 안에 들어있는 원료 이런 걸 꼼꼼하게 진짜 따져보셔야 되는데 그게 10,000 ppm, 히알루론산이 5만 ppm, 완전 고함량.
맞아요. 5만 ppm. 네.
거기에 마린 콜라겐과 이탈리아 온천수가 10,000 ppm.
오, 이거 너무 호화스러운 거 아니에요?
저는 이게 그냥 넣었다는 게 아니라 진짜 피부에 대한 처방을 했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
네. 약간 조제된 느낌, 조제약을 받아서 내가 이렇게 먹는 느낌.
진짜. 조제된. 그래서 제약회사가 진짜 연구하고 개발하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겔 타입이에요. 우리 예전에 뭐 하유미팩, 셀더마, 그죠?
그쵸, 그쵸.
그때, 그러니까 저도 그때 이 마스크팩이 이런 겔 타입으로 나오네?
하이드로겔.
약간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 아, 지금 아예 그냥
저도 근데 네, 한번 이렇게 보는데 이게 왜 여름철에는 정말 이런 제형이 너무 좋은 게 왜 이렇게 약간 차갑게 얼려놓은 그 묵 같잖아요.
맞아. 이게 엄청 시원해요.
예.
그리고 이게 탱글탱글하고 딱 했을 때 처음에 저는 한쪽은 겔이고 한쪽은 뭔가 부직포같이 거칠거칠한 거예요.
탱글탱글. 예. <laughs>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필름이 하나 더 있어요. 이쪽은 겔이고 겉에는 거칠거칠하거든요.
네.
그냥 이거 올리면 되잖아.
아니 이게 여기 보면 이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난 그냥
이거 보세요.
요거를 떼셔야 돼요.
이걸 떼야 돼.
이걸 딱 떼는 순간 완벽하게 딱 밀착되는.
떼면
그리고 저는
좋았어요?
분리수거 해야 돼.
이게 되게 좋았던 게 써보니까 그 왜 보통 마스크팩 하면은 눈 부분에 이만큼 구멍 뚫려 있고 입 부분에 이만큼 뚫려 있어서 바로 입 주변가가 좀 건조했잖아요.
착 달라붙어 진짜 안 떨어져.
근데 이게 최소한의 구멍만 뚫려 있는 느낌? 다 이렇게 덮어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 얼굴이.
멀리서 보면 팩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 착 달라붙어서 눈, 코, 입만 있어서 피부가 좋아 보여요. 지금 얘기한 히알루론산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공통인데 진정은 센텔라 아시아티카고 탄력은 베타인이 10,000 ppm, 베타인이 들어가 있어서 그 성분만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네.
네.
두 가지 괜찮고, 이 시트가 히알루론산 10배 보습의 그런 성분이, 그래서 시트에서도 수분을 당겨주고 여기 있는 에센스에도 수분을 당겨줘서 시너지 효과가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쵸.
저는 그래서 이거를 아침에 이게 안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네.
아침에 방송할 때 차 안에 집에서부터 붙이고 내려가.
네.
메이크업 받기 전에 딱 떼어서 한 5분 정도 흡수를 시키고 메이크업을 딱 받으니까 훨씬 더 이게 받아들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쵸. 네. 다르죠.
달라. 붙이고 돌아다녀도 진짜 좋아요. 다른 거는 아무리 밀착력이 좋다고 해도 청소하거나 왔다 갔다 하면 이게 흐르거든요. 이게 절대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겔 타입은 진짜 장점인 것 같고 시즌감이 진짜 여름에는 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지금 쟁겨두고 있다는 거.
네.
다시 사투리 나왔어요.
아, 오케이.
쟁겨두고 있어요.
쟁겨두고 계세요.
네, 쟁겨두고 있다는 거.
네. 애정템이 되셨군요.
애정템이에요. 예, 너무 좋아요.
다음은.
사실 다음은 요거 이제 동국제약 사실 크림에 이어서 센텔리안 24 이거 마스크팩인데 이게 이 이름보다는 마데카팩으로 또 유명하죠. 왜냐면 동국제약 하면 마데카, 마데카 하면 또 동국제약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쵸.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 팩의 정말 최고 강점은 왜 사람이 뭐 피부도 여러 타입이고 뭐 예민한 피부, 뭐 지성 피부, 건성 피부 다 있잖아요. 근데 가장 호불호 없이 대다수의 분들이 이거 괜찮아요 라고 손을 들어줄 수 있는 팩이 지금 요거예요.
네, 나왔어요.
왜냐하면 이 시트의 이 소재부터 여러분 순면, 순면 100%예요.
순면 100%는 고가에 되게, 그런데도 쓰는 게 안전하니까 촉감이 좋으니까 믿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나름 오코텍스 인증도 받았네.
예, 유럽,
유럽 친환경 스탠다드 100.
그러니까. 예. 사실 그 성분부터 이런 소재까지, 왜냐면 피부에 이게 닿는 거잖아요. 그래서 왜 현미경으로 봤더니 인조 소재 같은 건 단면이 되게 거칠게 떨어지는데 이게 자연 그대로의 순면이니까 좀 더 편안해요. 민감하신 분들 있잖아요. 정말 예민하신 그런 분들한테는 얘가 사시사철 괜찮지 않을까.
네.
예.
그래서 여기 마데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름 그대로 마데카 크림, 마데카 팩이잖아요.
네. 그쵸.
마데카 크림에 있는 그 유효 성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성분들.
테카 성분. 예.
마데카 소사이드, 센텔라 아시아티카.
네.
<laughs> 요 두 가지 성분 진짜 좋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보면 에센스가 굉장히 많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laughs>
많아요 진짜.
좋은데 이게 진짜 많아서, 근데 왜 물처럼 흐르는 에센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 닦아내야 되잖아. 근데 얘는 왠지 조금 농도가 짙은 에센스라서
맞아요. 약간 영양감이
그러니까 이런
요거 보세요.
많은 느낌.
거는 버리기 아깝지.
이런 거 그래서 바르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요거 팔 뒤꿈치까지 바르실 수 있어요.
농도가 짙어.
<laughs> 되게 많아요.
뭐 목 바르고 막
예,
이렇게 이렇게
팔 바르고.
목 바르고 팔 바르고.
똑 떨어지는 이런 거.
이거 팩 하나에 50ml 들어있대요. 에센스가 총. 예, 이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완전히 에센스 폭발.
예. 그러니까 한 병 거의 용량으로 보시면 돼요.
아 진짜요?
예.
더 눈여겨봐야 되겠어.
그쵸.
마데카 크림도 홈쇼핑에서는 완전 인기에,
네.
맞아요. 되게 익숙해요.
사랑받는 제품이니까 익숙해요.
맞아요.
동국제약은.
그래서 저같이 마데카 크림으로 뭔가가 효과를 얻고 좋아하는 사람은 이 팩은 있으면 무조건 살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약간 시그니처 아이템 같은 느낌이죠. 동국제약의 약간 마데카의 원조집? <laughs> 그런 느낌?
그러니까. 팩으로도 그냥 팩은 단순히 수분만 촉촉함을 줘야겠다.
네.
이제 그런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제약회사에서 이렇게 연구하고 개발을 하는 이유가 팩에서도 우리가 원하는 재생이라든지 팩에서도 어떤 기능성을 원하기 때문에 이런 걸 많이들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또 하나 있어. 다른 팩들은 사실 떼내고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안 그러면 다음날 조금 건조하거든요. 근데 얘는 크림 마무리 안 해도 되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오, 예.
농도가 짙어요, 에센스가.
네, 네, 네.
그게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 연고는 아닌데 연고처럼 바를 수 있는 팩을 개발했다? 우와,
<laughs> 아,
<laughs> 너무, 너무 마음에 드신 거지.
<laughs> 목소리가 사오정이 됐네요.
예.
다 좋아.
네.
근데 그런 건
다 좋아. 예.
어떡하지?
있다? 우리 이렇게 기본적인 팩들이 이제 보습이라든지 영양, 탄력 이런 거 다 챙겨주는데, 근데 그거 전에 기초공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각질 정리를 해야 이게 침투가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예요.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요거는 좀 클로즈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와,
왕명봉.
오, 이게 진짜 꿀템이에요.
왕면봉. 귀엽지 않아? 이거 보고 되게 되게 놀랐어요. 이거 되게 귀여워요.
요거 귀로 가져가시면 안 돼요. 코로 가져가시면 안 돼요.
왕면봉 막 이거 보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게 미국 회사 그 R로 시작하는 회사에서 나오는 그 각질 제거 면봉인데 그거 되게 비싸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제 메이크업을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비비크림 발랐기 때문에 직접 얼굴에다 대긴 뭐하고 손에 아까 막 크림 바르고 했으니까 손에다가만 이거 몇 번 해도 아마 노래질걸요?
네.
왜 우리 각질 벗길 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왜 피부살 이렇게 때미는 것처럼 이거 봐봐, 이거 노래져.
그러니까. 근데 이거 기분 되게 뿌듯하지 않아요?
아, 어떡해. 그러니까 이거 보면 그래서 하얀 데 보면은 노래질 때까지 이러고 비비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코 요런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 콧잔등 요런 사이사이에.
그러니까 이 코 사이사이나 아니면 눈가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막 하다 보니까 이런 누래지는 게 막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손에 지금
벌써 노래졌다. 근데 이게 이제
근데 이 맛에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때 벗기는 것 같아.
각질 같은 여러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하 성분이라고.
때.
네.
아, 그거 그러니까 아 성분이라고 있는데 그게 전 어려워서 모르겠더라고요.
아하 그 성분. 아하. 이게 탈락을 이게 이 각질을 탈각이라고 해야 되나요?
몸에 바르는. 네.
탈각을 유도하는.
네. 이렇게 막 스크럽처럼 막 이렇게 손상 입으면서 벗기는 게 아니라 약간 자극 없이 벗겨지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요. 이게 two step이어갖고 아무튼 근데 이렇게 보면은 하나 같은데 얘를 딱 뜯으면 이렇게 두 개가 돼요.
네. 네.
그래서 여기 그 면봉 이걸로 각질 정리하고 한 5분 정도 있다가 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각질 정리하시고. 네, 맞아요.
여기 위에다가 그냥 딱 뜯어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했는데, 야, 이것도 진짜 좋더라고요.
얘는 확실하게 딱 분리가 되죠.
얘는 확실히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얘는 붙이는 게 아니구나.
네. 그리고 향기도 그 크림하고 연동되는 그 꽃향기가 나요, 약간.
이걸 붙이면 안 되는구나.
얘 꽃향기 나요. 얘 진짜 좋아요.
네.
얘도 밀착감 괜찮아요.
얘가
대웅제약. 네.
대웅제약.
대웅제약의 EGF 성분이,
네, 맞아요,
맞아요.
DW EGF 성분이 또 팩에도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하나로도 우리는 피부 재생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지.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이런 왜 빅 면봉 스타일이 이거 레파차지 브랜드에서 면봉만 따로 뭐 10개에 몇만 원씩 되게 비싸게 팔거든요.
맞아요.
근데 아니 마스크팩에 이게 들어가 있다는 게 전 너무 좋은 거예요.
그쵸. 그리고 얘네가 되게 잘 만든 게 뭐냐면 저는 이게 한 종류인 줄 알았더니 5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스텝, 스텝.
맞아요.
이게 면봉이 들어가 있는 거 하나, 다른 거는 눈 밑에 눈 케어할 수 있는 거, 다른 종류들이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
종류마다 5가지에 거기에 맞는 스텝의 아래 팩도 성분이 다른 게 다 5가지 들어있어서 골라서 매일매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뭔가 소비자들의 평이 골라서 쓸 수 있고 매일매일, 그러니까 집에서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홈케어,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케어가 제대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아, 그거 진짜 괜찮다. 네. 괜찮다. 네.
그쵸.
아이디어 좋아, 진짜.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되게 써보고 싶다.
아이디어 진짜 좋아요. 아, 근데 진짜 면봉은 신의 한 수였어요.
맞아요.
아, 이거 진짜 커.
그러니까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탁 영향을 얻는 것 같아.
되게 귀여워요, 이 면봉이.
<laughs> 귀여워서.
예. 너무 귀여워요. 아니, 세상에 어떻게 이런 왕면봉을 만드셨다는 게 너무, 근데, 막 까매지고 노래지는 거 보면서, 진짜 때 맡기는 것 같은 그 느낌.
예.
이렇게 많았구나, 내
그렇죠.
너무 좋았어요.
얼굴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극
맞아요.
아주 좋습니다.
없이 될 수 있다는 거라고
네.
예.
하면서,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스크팩으로 할 수 있는 특수 케어인 거죠.
그렇죠. 전문적 홈케어.
왜냐하면 이런 것도 만약에 홈쇼핑에 오면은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왜 제가 사실은 저도 이제 여름철 되면 그 코팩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남자들 코팩 피지 많으니까 이제 그런 거 많이 하는데 꼭 그래요.
남자들.
왜 아, 더러워 이러면서 아, 더러워 하면서 막 수화기를 들잖아요. 막 아, 저거 하나 사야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것도 아, 더러워. 내가 아, 이거 하나 더 사야 되겠다.
하지만 뭔가 뿌듯해.
약간 그런 느낌.
뿌듯해.
그러면서 쾌감 있죠.
아,
뭔가 여기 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더러운 게 나왔다.
아, 더러워. 근데 하나 더 사야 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제가 요거를 한 3일 동안 쭉 쓰면서 아무튼 피부가 굉장히 이제 저도 메이크업을 받으니까 결이 굉장히 좋아졌다. 화장을 잘 먹는다. 약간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좀 뿌듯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자외선이 강하니까 확실히 뭐 좀 따가울 때 한 번씩 발라주면 좋겠죠 뭐.
네. 그렇죠.
그거는 진짜 진정이 저는 이거는 진짜 아까 마데카 크림을 제가 응급처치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것처럼 얘도 항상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때그때마다 얼굴이 빨갛다.
네. 네. 진짜 시원하지.
정말 더 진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모든 팩들이 다 차갑게 하면 좋겠지만.
네.
그래서 여기서 각자 많이 또 써보셨으니까 <laughs> 각자의 팁을 하나씩 또 주셔야 우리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서 저희를 바라보고 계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네.
아니 저는 뭐 사실은 뭐 팁이라기보단 개인적으로 제가 썼던 게 그냥 전 제일 좋았어요.
않을까. 응, 응.
Two step, two step.
Two step.
어머, 더러워.
아, 더러워, 더러워. 빨리 가서 사야 되겠다.
어떡해. 아, 정말.
이런 그 느낌이죠. 아, 더러워. 막. 근데 얼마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개인적으로 뭐가 됐든 간에 각질이 많잖아요, 남자들이. 좀 피부 턴 이게 좀 두껍고.
네.
그러니까 저는 요런 two step이 좋더라고요.
좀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마데카팩이 좋은 게 정말 충분하게 50ml가 축축하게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팩 올리고 목도 바르고 이런 팔꿈치까지 거의 바디에다가 그냥 에센스 한 통을 들이붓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더라고요.
예. 네, 예, 맞아요. 저 좋더라고요, 요즘에.
네.
아, 그럼 가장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팩 중에서는 마데카팩.
그거를? 그래요? 마데카?
왜냐면 자극이 없어요.
예, 예.
순면 100%.
네.
<laughs>
저는 예, 삐뽀, 예, 사이렌 마스크.
네.
예,
네.
네.
긴급 진정이 필요하니까 사이렌 마스크.
맞아요.
저는 마데카, 얘는 그냥 마데카 크림하고 한 몸이다 생각해서 예, 쓰고 있고요.
네.
저는 이거는 아예 그냥 저는 지금
이게 제일 좋아요?
여름에
개인적으로?
제 피부에는 왜 그때그때마다 피부의 상태가 다르잖아요.
네.
저는 여름 이 피부에 손상이 많이 가고 뭔가가 아플 때는 저는 지금 이걸 진짜 달고 사는 거예요. 히알루론산이 안과용
고급진.
고급지.
<laughs> 고급진 성분.
<laughs> 고퀄리티 등급의 그게 이제 그것도 되게 수치가 함량, 저는 꼭 함량, 원료와 함량을 꼭 보는데 함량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진짜
네.
근데 그럼 가격이 좀 비싸겠어요?
약을 처방하듯 팩도.
제가 가격을 정보를 제가 못 받아갖고.
저희는 진짜 가격 다 몰라요. 우리가 또 이걸 객관적인 또 평점을 내야 되잖아요.
그럼요. 평균 내야죠.
예, 평균 내야죠.
그죠?
어떤 느낌인지 뭐 여러 가지 또 객관적인 그 평가 항목에 저희가 별점을 또 했으니까 네, 확인해 보세요.
그거 확인해 보세요. 네.